요즘 다세대 주택과 아파트 주거 환경이 늘어나면서 층간소음의 문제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육일에는 육 년간 아파트 층간소음으로 다퉈온 이웃끼리 집단 난투극을 벌였고 이십 대 여대생과 칠십 대 노인이 다치고 양쪽 집에 여덟 명이 입건되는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구 년 발생한 소음 진동 관련 민원 건수는 모두 사만 이천삼백사십오 건, 이 중 층간소음은 삼백오십팔 건이었습니다. 이천팔 년과 비교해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빈번하게 발생하는 층간소음 때문에 방화와 폭력, 심하면 살인까지도 일어나기도 하는 현실에 우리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밤이 늦은 시간인데 열한 시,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막 새벽, 어, 막 새벽 시간이 되어도 그 기타 치는 소리가 막 들리고 막 노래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까 웬만하면 아 그냥 자야겠, 자야겠다, 자야겠다 했는데 아 이게 기타 소리 계속 들리니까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 진짜. 이웃끼리 <laughs> 의가 상할까봐 제가 그냥 이해하고 넘어갔어야죠.
예, 저도 그 층간소음으로 피해를 본 적이 있죠. 그 책을 읽을 때나 그 무언가에 몰두할 때 이제 그 위층에서 아이들 그 뛰는 소리가 쿵쿵대면서 이렇게 들리는데, 근데 그게 이제 왜 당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크게 이렇게 들리는 건 아니고 꼭 그 이제 밴드 그 베이스 소리처럼 이렇게 둥둥대면서 이렇게 진동이 오게 이렇게 들리는데 그게 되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몇 번 올라간 적이 있어요. 뭐 좀 조용히 좀 해달라. 아이들 좀 뛰지 좀 않게 해달라.
소파에서 뛰어놀 때 아이들이 그 층간에서 밑에서 소음이 더 많이 발생된다는 얘기를 들어서 소파를 못 놨어요. 이사를 왔는데요.
한창 크는 애들 뛰어놀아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사례들 중 많은 부분이 아이들의 뛰는 소리가 소음의 원인이라고 했는데요. 자기 절제를 못하는 아이들을 강압적으로 조용히 하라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집에서 잠을 자거나 공부를 하려고 딱 책상에 앉았는데 위에서 막 갑자기 악기 소리가 막 나요. 저희 윗집은 좀 음악을 하는 사람들인가 봐요. 막 때로는 피아노도 치고 때로는 막 테이프를 막 크게 틀어놔가지고 막 노래를 막 따라 불러요. 노래를 막 잘하는 것도 아니면서 막 부르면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laughs> 저도 모르게 그게 노이로제에 걸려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그게 생각날 때도 있고 그래서 조금 괴로워요. 너무 괴로워서 지금 제가 집에서 공부하기보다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 편이에요.
음, 저도 아파트 입주자로서 소음에 대해서 민감하기 때문에 아파트들이 어떻게 소음 규제를 하는지 관심이 많은데 몇 년 전에 새로운 아파트를 건설할 때는 소음 규제를 더 강화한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 새로운 아파트의 규제가 문제가 아니라 기존에 지어져 있던 아파트들이 소음 문제가 더 심하고 아파트가 건물이 오래될수록 소음이 더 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소음을 측정할 수 있는 소음 측정기라던가 정부에서 해결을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고, 건설사들도 어, 이 특성상 그 입주민들과 원활한 대화의 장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이라던가 그런 것을 구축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이는 소위 브랜드 아파트라도 별다른 층간소음 방지책이 없기 때문에 특화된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 등을 내세우는 대형 건설사들의 정작 기본적인 사안에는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또 대형 에이 건설사 관계자는 두께만 맞추면 그만이고 내부 구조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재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기준으로 지어도 어디는 방음이 잘 되고 또 어디는 안 되는 등 믿을 수가 없다는 게 사실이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런 점에서 전북인권분쟁위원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현재 아파트 층간소음은 그 우리 생활진동 소음 규제, 규제 기준에 의해서 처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층간소음에 대한 것은 우리 환경분쟁 조정을 신청하게 되는데 소음진동이라는 측정 기준에서 측정을 의뢰하는데 비용이 상당히 고가입니다. 층간소음에 대해서는 생활 그 경범죄, 경범죄 처벌법에 의해서 처벌받도록 신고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 층간소음 측정 의뢰를 하게 되면 그 비용이 한 거의 한 삼사백 이상 들 거예요, 비용이. 그런 기준치 내더라도 그 층간소음이 일시적으로 일어난 소음이기 때문에 기준치 오버가 되지 않아요, 거진, 거진 다. 일단 윗집하고 관리사무소 이런 분이 만나서 대화를 해서 해결해야 되고, 음. 그게 해, 해결이 안 될 때는 일시적으로 나타난 소음, 밤에 그 심야 시간대 일어난 소음에 대해서는 경찰서에다 경범죄로 고소하도록 이렇게 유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시민들과 전북인권분쟁위원회 관계자의 이야기까지 다양한 법과 또 사례를 들어보았습니다. 우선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이자 이웃 간의 소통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예전과 다른 환경, 소통이 없다 보면 더욱 이러한 일들이 빈번해질 것 같습니다. 서로 서로 한 번 더 양보하는 미덕과 배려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전주 엠비씨 시청자 미디어센터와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 지원으로 제작한 시민 디제이 김지인이었습니다.